평균을 구하는 방법 알아보기. 방법 일. 일정한 기준을 정해 기준보다 많은 것을 부족한 쪽으로 채우며 평균을 구할 수 있어요. 일정한 기준을 정한다. 그 기준을 예상을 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 이십, 이십사, 이십, 이십사 네 수의 평균 구하기. 그러면 각 자료의 값을 고르게 하기 위해 이십사에서 이를 빼어 이십에 더해주면 네 개의 수는 모두 이십이가 되죠. 이럴 때 평균은 이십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만큼씩을 이렇게 이십사가 이십한테 주는 거예요. 그랬더니 네 수가 모두 이십이가 되죠. 이런 방법을 통해서 평균은 이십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. 또 이십을 기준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. 그랬을 때 자, 기준보다 얼마나 더 많을까요? 이십사는 이십보다 사가 더 많죠. 그러니까 총 팔이 더 많아요. 그러면 이 팔을요, 하나, 둘, 셋, 넷, 네 수한테 나눠주는 거예요. 그러면 이만큼씩을 줄 수 있겠죠. 그러니 이십에 이를 더해서 이십이가 평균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평균을 예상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난 다음에 자료의 값들을 고르게 해서 평균을 구하는 방법이 있죠. 또 하나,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건 주어진 자료의 값 전체를 더하여 자료의 수로 나누는 방법입니다. 네 수의 평균을 구한다. 그럼 네 수를 모두 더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수가 네 개니까 사로 나눠주세요. 이때의 평균이 이십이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. 이런 방법을 통해 평균을 구해줍니다.